자, 어, 기본적인 이제 하, 하단 형태를 다 얼추 만들어 봤고요. 이제 구멍이 뚫려져 있는 문에 이제 붙일 만한 문 종류를, 문이랑 창문 종류를 한번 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종류를 만들 건데요. 먼저 이제 요런 부분, 이제 창문 벽에 들어가는 창문 형태 하나, 그리고 요런 이제 쪽문에 들어갈 쪽문 형태 하나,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방으로 보통 들어가는 우리 뭐 창호문이라고 보통 부르는 그 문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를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창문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사각형 알툴로 만들고, 자, 다음에 오프셋 F 테두리를 먼저 만들어주고, 뭐 창틀은 워낙에 간단하게 만들어주셔도 상관없으니까, 자, P툴로 올린 다음에 툴로 올린 다음에 이쪽 뒤쪽 면에, 위쪽 면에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죠? 올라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아, 아, 먼저 요 부분부터 할까요? 요거 요거 뚫어주고요. 뚫어주고, 요쪽 병, 이쪽에 있는 틀 쪽 위쪽에다가 사각형 알툴로 이렇게 조그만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시고, 자기가 원하는 창살 개수만큼, 창살 개수만큼 M 컨트롤로 반대쪽으로 보낸 다음에 나누기 원하는 만큼 만들어 주시고, 이제 P툴로 뽑아서 이렇게 연결, 그리고 나머지는 더블 클릭으로. 자, 요러면 끝입니다. 요러면 요러면 끝이고, 뭐 디테일로만 하면은 뭐 요런 데다가 사선으로 이렇게 하나 더 그어주면은 조금 더 나무스럽겠죠? 외곽 형태가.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창살 기본적으로 완료됐습니다. 트리플 클릭해서 구성 요소로 만들어 주시고, 구성 요소로 만들고 하나 마무리를 해줬어요. 자, 다음에는 요런 데 붙이는 이제 쪽문, 쪽문 붙일게요. 뭐 보통 이제 부엌이라든지 그런 데 쓰는 문인데, 쪽문으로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쭉한 사각형 판 하나 만들어 주시고, P툴로 얄팍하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라와라 좀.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다음으로는 요 선, 가장 자리에 있는 요 선 하나 M 컨트롤로 복사해서 반대쪽으로 이어 붙인 다음에 나누기 나무 결이니까 한 원하는 만큼 요것도 큼지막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자, 다음에 옆에다가 사각형 길쭉한 나무떼기를 하나 만들고 P툴로 입체로 좀 만들어 놓을게요. 입체로 만들고 우리 좀 모양을 내볼까요? 모양을 한번. 자, 이 상태로 좀 얇게 올리세요. 얇게 얇게 올리고 윗면 선택한 다음에 P 컨트롤로 추가면을 하나 올린 다음에 추가면을 하나 올린 다음에 윗면 선택하고 Scale Tool S, S로 이쪽 핸들을 잡고 가운데 핸들 잡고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안쪽으로 살짝 오므려 주면은 이렇게 좀 모양을 깎은 것 같은 그런 효과의 나무 틀을 좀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로 해서 얘도 트리플 클릭해서 구성 요소로 만들고, 자, Move Tool로 옆에다가 만들어 놨었던 판 위에다가 올려 놓겠습니다. 위쪽에 하나 올려서 Scale Tool로 사이즈 맞추시고 이거를 밑에도, 밑에도 같은 영역에다가 하나 정도만 더 추가를 할게요. 한옥문도 다 형태가 거의 비슷비슷해서 만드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손잡이가 있어야 되겠죠? 손잡이. 자, 얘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옆면에다가 사각형으로 조그만 사각형 하나 만들어 주시고 P툴로 살짝 뺄게요. P툴로 살짝 빼놓고 이제 모양새를 좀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뭐 호툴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옆에도 이렇게 하나, A키 이용해서 만들어줬고 양쪽 사이드 밀고요. 자, 내부면에 offset F. 자, 세로로 내려오는 선은 Line Tool로 L tool로 잘라서 잘라준 다음에 지우개로 가운데 선 정리, 그리고 P tool로 밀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싹 다 잡아서 구성 요소로 다시 만들어주시면 쪽문도 완성이 됐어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여기 이제 방으로 들어가는 문을 좀 만들어 줄 텐데, 자, 사각형 테두리 마찬가지 만들어 주시고, 자, 요 테두리인데 모양을 좀 디테일 있게 좀 한번 내볼 생각이에요. 그 창호 문에는 좀 문양이 정, 어느 정도 좀 들어가니까. 자, 라인 툴로 L tool 이용해서 여기다가 조그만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자, A키로 호툴로 이렇게 구름처럼 모양이 돼 있는 요런 단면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옆에 거는 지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로 안에 있는 사각형 영역을 더블 클릭으로 누른 다음에 Shift로 안에 있는 면만 눌러서 면은 선택해서 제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여기 따라가기 버튼, 왼쪽에 있는 따라가기 버튼 누르고 방금 그린 단면을 선택을 하면은 이 면이 돌면서 이런 식으로 좀 오므라들어 있는 좀 모양이 나 있는 목재 형태를 좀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전체 트리플 클릭해서 우리 면 반전 항상 해줘야 되겠죠? 트리플 클릭해서 지금 다 회색면이니까 에프 쓰리 버튼 눌러주면은 우리 단축키 입력해놨으니까 이렇게 이제 면 반전이 됐고, 자, 다음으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나무 살들을 좀 대야 되는데요. 나무 살들을, 자, 사각형 R툴로 길쭉한 살 하나 만들어주고 P툴로 살짝 올릴게요. 격자 무늬로 이 나무 살 같은 경우는 여기다 격자 무늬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걸어야 되잖아요. 그죠? 일일이 그리기가 조금 힘드니까 그룹 상태로 가져갈 거예요. 나무 살을 갖다가. 자, 트리플 클릭해서 그룹으로 만들고, 뭐 구성 요소로 만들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어차피 나중에 채색 한 번에 할 때 편할 거면 구성 요소가 낫기는 하겠죠. 자, 무브 툴로 꼭지점 잡고 M툴로, 자, 먼저 중간 영역에다가 이렇게 하나 바닥면에다가 붙여주고 먼저. 자, 전반적인 설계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은 어, 밑에는 이렇게 큰 살 하나 만들어 갖고 여기는 여백을 좀 만들 거고, 윗부분에다가만 이렇게 창호살로 격자 무늬를 댈 거예요. 요런 방식으로 참고를 해두시고, 자, 밑에 거는 일단은 대살로 쓸 거니까 대살로 쓸 거니까 스케일 툴로 가로폭 너비도 좀 넓게 잡아주시면 좋겠죠? 위에 있는 살들하고 좀 차별이 있으면 이쁠 것 같으니까. 자, 그리고 높이는 여기 지금 우리 따라가기 하면서 이쪽 선이 평면으로 나와 있으니까 요 레벨로 맞춰줄게요. 이쪽 레벨로 맞춰주시면 이렇게 가로살 하나 완성이 됐고, 자, 일단은 가로살부터 배치를 해볼 건데 밑에 있는 거 애써 맞춰놨으니까 요거 재활용해서 쓰도록 하죠. M 컨트롤로 위쪽으로 올려놓고 위쪽으로 올려놓고 너비만, 살의 너비만 좀 줄일게요. 스케일 툴로 이렇게 잡아놓고, 자, 이제 M 컨트롤로 위에서 보는 M 각도로 바꾸신 다음에 M 컨트롤로 가로 쪽에다가 한 두, 세 개 정도 나누기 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위쪽에도 비슷한 영역에 좀 올려놓고서 M 컨트롤로 복사해서 좀 거리 띈 다음에 또 나누기 삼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일단 가로살은 다 배치를 완료를 해줬습니다. 자, 이제 세로살 배치를 해줄게요. 세로살. 자, 얘를 회전 복사 Q 컨트롤로 찍어서 돌리면 되겠죠? 찍어서 돌려서 숫자 구십 엔터 치고 배치를 해준 다음에, 자, 한쪽 사이드로 좀 밀어서 균등하게 배치를 좀 해줘야 되니까 일단은 가로 기준축에다가 먼저 하나를 세로로 배치를 해놓고 스케일 툴로 세부 조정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다음에 얘는 이제 균등 복사하겠습니다. M 컨트롤로 사이드 쪽 민 다음에 일괄적으로 나누기 한 육 보게 자기 이제 마음에 드는 수치만큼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만 이게 나중에 지금은 티가 안 나는데 지금 같은 레벨로 만들어져 있는 입체다 보니까 약간 틀어졌네요. 지금 모양이. 잠깐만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제 건. 저는 중요하니깐요. 그죠? 높이도 약간 밑으로 좀 떨궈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가로축이 안 붙었군요. 보니까. 뭐 이런 디테일까지 보이진 않으니까 사실은 뭐 무시해서 가셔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하는 김에 제대로 좀 맞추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같은 노-, 높이의 두께의 그런 나무살을 대다 보니까 이렇게 접점이 일어나요. 격자 무늬가 이렇게 접점이 일어나는데 지금은 그냥 흰색 아무 텍스처도 안 발라갖고 크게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이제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목재 같은 걸로 하나 발라보면은 이렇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모아레 현상 같은 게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어요. 동일 평면에서 이제 겹쳐지면은 이제 종이를 두 개를 같은 라인에서 잡은 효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갖고 이런 효과가 나중에 텍스처 재질 내보낼 때는 이제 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의도적으로 뭐 세로살이든 가로살이든 일괄적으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전체 스케일 툴로 조정을 하셔갖고 살짝 그거보다 폭을 좀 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겹침 현상이 안 일어나겠죠? 동일 평면이 아니니까. 그래갖고 요런 방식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은 이제 수월하게 하실 수 있고, 어, 참고로 요 문 쪽 테두리는 이제 뭐 나머지는 이제 필요하면은 뭐 고리 같은 거는 이제 만들어서 달아주시면 되겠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 이제 크롭 잡아서 구성 요소로 만들어 주시면 이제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세 개 이제 싹 다 선택을 해서 세 개 싹 다 선택해서 회전 툴로 구십 도로 세운 다음에 자, 먼저 창틀부터 하나씩 놓을게요. M 컨트롤로 복사해서 크기 맞춰서 집어넣고 사이즈 조정 스케일 툴로. 자, 두께 같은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어차피 대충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정교하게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laughs> 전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자, 이렇게 하나 배치해 놓고 다른 데도 마찬가지로 붙여야 되겠죠? 하나 더 있었으니까. 자, 옆쪽에다가 가서 또 이렇게 배치해주고 마찬가지 사이즈 조정 다시 해주시고, 자, 다음 이제 쪽문 요거 붙여볼까요? 회전 툴로 좀 돌려야 되겠네요. Q 이용해서 돌려놓고 무브 툴로 잡아서 붙이게 해놓고 사이즈 조정. 마찬가지 너무 두터우면은 문이 좀 안 예쁠 수가 있으니까 양쪽 핸들 잡아서 적당하게 쪽문처럼 보이게끔 붙이시면 되고, 맞은편에도 하나만 더 넣을까요? 대칭 이동 기준 이용하면은 백팔십 도로 안 돌려도 얼추 이렇게 돌려줄 수가 있으니까 파랑축이네요.
얘도 마찬가지. 문 크기를 너무 뭐 똑같이 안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맛이 있으니까 이 스케치업이라는 되게 이제 정교한 프로그램들에서 되게 막 그거를 억지로 만지려고 막 이렇게 노력하지는 마시고, 어차피 이게 우리가 지금 쓰리디 디자이너스 만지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림 프로그램의 일환으로서 지금 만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림 그릴 때 자연스러운 뭐 풍기는 것처럼 조금은 불규칙성이 있어도 좋아요. 굉장히 그게 다채롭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문짝 붙여볼까요? 문짝. 자, 문짝이 일단은 문짝은 이제 총 네 군데다가 붙일 건데, 요쪽 양쪽 사이드에 있는 거는 규격상으로 봤을 때 문짝이 하나 정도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런데 가운데 보면 이렇게 소위 말해서 양쪽으로 여닫는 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으니까 여기는 두 개를 붙이고 요쪽 양쪽 사이드는 하나짜리 문으로 만들어서 붙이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쪽짜리 문 N 컨트롤로 복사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두 개를 같이 그룹으로 잡고, 두 개를 같이 그룹으로 잡고, 자, 꼭지점 잡아서 일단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붙여주고 사이즈는 두 개를 같이 묶은 상태겠죠? 그룹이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사이즈 조정해서 붙여주시고, 두께 같은 것도 여러분들께서 임의대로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붙여주시고 사이즈 조정. 자, 이제 한쪽짜리 한번 해볼까요? 하나 떼와서, 하나 떼내서 각도 돌리고 이제 쟁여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 반대쪽에도. 자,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주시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문짝도 전부 다 이제 배치가 완료가 되었어요. 자, 뭐 필요하면은 이제 채색 같은 거는 하나씩 눌러주시고, 참고로 구성, 이제 복사해서 붙인 이제 구성 요소가 많은 것들은, 어, 그 이제 창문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구성 요소로 잡아놨으니까 하나만 채색해 놓으면, 뭐 텍스트 툴에서 하나만 이렇게 채색해 놓으면 나머지도 같이 칠해질 테니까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할 거고, 어, 건물에다가 채색할 때는요, 여러분, 이게 지금 나무별로 되게 많이 지금 분할이 정말 많이 돼 있잖아요. 지금 분할이 되게 많이 들어 있으니까, 어, 요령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가장 이 트리플 클릭을 해주고, 트리플 클릭을 해주고 분량이 많은 텍스처부터 먼저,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요 텍스처를 먼저 이렇게 발라 놓는 거예요. 이렇게 조그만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조그만 데 같은 데는 일일이 찍어서 칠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지금 건물 알맹이는 지금 그룹도 풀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트리플 클릭해서 일단 전체 영역에다가 이렇게 짜잘짜잘한 부분에 힘들게 들어갈 부분을 먼저 이렇게 선택으로 이제 채색을 먼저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텍스처 선택해서 이렇게 이제 큰 벽면, 크게 찍을 수 있는 부분들, 크게 찍을 수 있는 벽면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칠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이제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마. 자, 그래갖고 이런 방식으로 하나씩 돌아가면서 이제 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당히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할 거고, 자, 채색을 하고 이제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clears throat> 위, 밑에 있는 하단부는 다 끝났어요. 이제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는 뭐 부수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별도로 이제 진행을 할 거는 없기 때문에 하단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파츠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위에 있는 상단 지붕들을 갖다가 제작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